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스테파노가 백성과 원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말하였다. 목이 뻣뻣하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여, 여러분은 줄곧 성령을 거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조상들과 똑같습니다. 예언자들 가운데 여러분의 조상들이 박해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들은 의로우신 분께서 오시리라고 예고한 이들을 죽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은 그 의로우신 분을 배신하고 죽였습니다. 여러분은 천사들의 지시에 따라 율법을 받고도 그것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화가 치밀어 스테파노에게 이를 갈았다. 그러나 스테파노는 성령이 충만하였다. 그가 하늘을 유심히 바라보니 하느님의 영광과 하느님 오른쪽에 서 계신 예수님이 보였다. 그래서 그는 “보십시오, 하늘이 열려 있고 사람의 아들이 하느님 오른쪽에 서 계신 것이 보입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들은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았다. 그리고 일제히 스테파노에게 달려들어 그를 성 밖으로 몰아내고서는 그에게 돌을 던졌다. 그 증인들은 겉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젊은이의 발 앞에 두었다. 사람들이 돌을 던질 때에 스테파노는 “주 예수님, 제 영을 받아주십시오.” 하고 기도하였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큰 소리로 “주님, 이 죄를 저 사람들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하고 외쳤다. 스테파노는 이 말을 하고 잠들었다. 사울은 스테파노를 죽이는 일에 찬동하고 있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어, 오늘 말씀도 되게 빠져들게 하는 힘이 있어요. <laughs> 저희 그 돌아가신 친정아버지께서 세례명이 스테파노거든요. 그런데 묘하게 어, 그 지금 제사가 엊그제였어요. 항상 아버지 제사 때가 되면 에, 이 사도행전 말씀에 스테파노의 이 힘 있는 이야기가 그대로 전달되는 것 같아서 훨씬 더 저는 빠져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자, 오늘 일단 어, 오늘 말씀에서 말씀드려야 될 핵심 내용 말고 발음이 읽다 보니까 여러분 잘못할 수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체크하고 갈게요. 오십일 절에 목이 뻣뻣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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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뻣뻣하고, 뻣뻣하고. 그리고 할례, 할례는 장음 없습니다. 할례 하지 않습니다. 할례, 할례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쭉 내려와 보시겠습니까? 에, 육십 절. 그리고 무릎을 꿇고, 무릎을 꿇고 아닙니다. 무릎을 연음돼서 무릎을, 무릎을 꿇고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가고, 전달력이 좋은 사람들의 낭독에는 그 비밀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그 자매님이 본인이 이 미리 읽는 매일미사 채널을 통해서 열심히 연습하고 독서를 했는데, 어, 미사 중에 우리 형제 자매님들이 이렇게 눈을 감고 듣고 있는 것을 확인하셨대요. 아, 내가 전달을 잘하니까, 이렇게 연습해서 잘하니까 저렇게 눈을 감고 듣고 계시구나, 말씀에 집중하시는구나, 이걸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는 말씀을 해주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누구신지 제가 세례명을 기억하지 못하겠어요. 혹시 오늘 이 영상 보고 계시면 저예요 하고 댓글에 좀 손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거 있죠. 전달력이 좋은 사람은 독서를 하면 정말 내용에 빠져들게 하고 귀에 쏙쏙 들어오게 낭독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말을 할 때도 마찬가지. 뭔가 목소리도 좋고 잘하는 것 같은데 내용은 안 들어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자, 그런 경우는 이유는 뭐냐면 글자를 읽지 않고, 어, 내용을 전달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귀에 쏙쏙 들어오는 전달력이 좋은 사람의 낭독의 비밀은 글자만 읽지 않고 내용을 제대로 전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음, 쭉 매일미사 책 구십이 쪽 보면은요, 어, 구십이 쪽 보면 제가 빠져든 구절이 있거든요. 어, 음, 여기에요. 오십구 절 볼게요, 여러분. 사람들이 돌을 던질 때 스테파노는 하고 쉼표 있죠. 끊어줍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굉장히 내용이, 어, 빠져들게 하는, 에, 부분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럴 때는 속도를 좀 줄여주세요. 나도 모르게 이 숙연한 이 분위기에 빠져들게 되는 거죠. 그런데 글자만 읽게 되면 사람들이 돌을 던질 때 스테파노는 주 예수님 제 영을 받아주십시오 하고 기도하였다. 말 그대로 진짜 글자만 읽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돌을 던질 때 스테파노는, 사람들이 돌을 던지고 있어요. 그런데 스테파노는 여기에서 보통은 우리가 쉼표에서는 한숨 정도 쉬는데 내용상 나도 모르게 숙연해져서 두 숨 정도 쉬게 돼요. 왜냐하면 그랬을 때 그 뒷말이 더 강조되고 집중되거든요. 그래서 스테파노는 주 예수님, 제 영을 받아주십시오. 천천히 가죠. 주 예수님, 제 영을 받아주십시오. <laughs> 글자만 읽는 거잖아요. 그리고 하고 기도하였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큰 소리로, 여기도 내용을, 어, 내용을 전달하면 그리고 무릎을 꿇고 큰 소리로 이렇게 되죠. 글자만 읽어볼게요. 그리고 무릎을 꿇고 큰 소리로 <laughs> 글자만 읽는 겁니다. 주님, 이 죄를 저 사람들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하고 외쳤다. 스테파노는 이 말을 하고 잠들었다. 글자만 읽어보겠습니다. 하고 외쳤다. 스테파노는 이 말을 하고 잠들었다. <laughs> 자, 이래서 글자만 영혼 없이 읽게 되면 어, 내용 전달이 어려워지고요. 내용에 집중하게 되면 이렇게 내용을 그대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또 자칫 에, 잘못 이해가 되고 잘못 표현이 된다면 너무 내용에 빠져서 감정을 어, 이입시켜버릴 위험이 있어요. 그래서 그럼 어쩌라는 거냐. 그래서 항상 적정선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전례에서는요. 너무 과장되지도 그리고 너무 영혼 없이 밋밋하지도 않는 그 적정선을 유지하는 그 감을 미리 읽는 매일미사 이 채널을 통해서 저와 함께 예, 찾아가시면 되는 거죠. 오늘도 평화를 빕니다.